하늘나라의 잔치에 다녀온 나무꾼 중국민담.
깊은 산속에서 나무를 하던 청년이 길을 잃고 말았습니다. 나무꾼이 산속 오솔길을 따라 피곤하게 걷고 있을 때 신비롭게 반짝이는 연못 하나를 발견했죠. 연못에 발을 담그자 연못이 하늘의 문처럼 변해 그 길은 하늘로 이어져 있었습니다. 그곳에서는 선녀들의 잔치가 벌어지고 있었고 나무꾼은 선녀들과 함께 환하게 웃으며 천상의 꽃, 음악, 춤으로 황홀한 연회를 즐기며 꿈같은 하루를 보냈습니다. 하지만 청년은 돌아가야 했고 단 한 가지 조건을 들었습니다.
이 일은 절대 말하면 안 됩니다.
하지만 집으로 돌아온 청년은 마을 사람들 앞에서 신나게 하늘나라 이야기를 말했습니다. 사람들은 신기해하면서 즐거워했습니다. 청년은 우쭐해져서 더 신나게 얘기했습니다. 청년은 다시 하늘나라에 가고 싶어 연못을 찾아갔지만 연못은 진흙탕으로 변해 있고 하늘나라의 문은 사라지고 없었습니다.